짠! 안녕하세요. 낭만언니예요. 오늘 소개할 곳은요, 옥경식당이라는 곳인데요. 이곳의 해물찜을 소개해볼까 합니다. 저는 며칠 전 친구들과 함께 다녀왔는데요. 해물들이 들어가 있는데도 가격이 이럴 수 있을까 할 정도로 저렴한 곳이에요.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저는 콩나물을 좋아하는데 콩나물이 살짝 적었다는 거. <laughs> 다음번에 갈 땐 혹시 사장님께 여쭤보려고요. 얼마를 추가하고 콩나물을 더 넣을 수 있을까? 저 진상인가요? <laughs> 여기 찜이 너무 맛있어갖고 지금 영상 편집하는 순간에도 너무 먹고 싶네요. 볶음밥도 꼭 먹어야 되는 거 알죠? 찜 식사 후에는 밥을 볶아주니까 볶음밥으로 드셔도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. 이곳은 현지인 맛집이에요. 그러니까 여러분도 한번 영상 보시는 분들은 다녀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약간 레트로 느낌의 이곳 여러분 다녀오세요. 추천합니다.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좋아요, 구독은 사랑해요. 안녕.